검찰개혁 한다고 해놓고서는 변호사 시장 키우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약자가 제일 문제입니다. 약자인 피해자가.
네.
예전에는 자동적으로 수정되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. 경찰의 수사에서 검사에게 송치하면 검사가 보완 수사를 자기가 알아서 할 수 있거든요. 검사가 봐서 아 이거 미진해. 왜 이 사람은 조사 안 했어? 이렇게 하면서 어떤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자동으로 수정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기회가 박탈돼 버리잖아요. 그러면 그 기회를 가지려면 돈을 써야 돼요. 이제부터는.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어떤 사람에게는 돈을 쓰는 게 장벽이 아니지만 약자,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큰 장벽입니다.
네.
또 약자에게 또 다른 문제는 의사표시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약자가 있을 수 있어요. 이랬을 때에는 다른 제3자가 신고해주거나 고발해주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런 경우에서 제3자가 고발한 경우에는 이의신청도 안 됩니다. 지금 이 민주당 법안에 따르게 되면. 그러면 이의신청도 안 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되겠어요?
음.
이제 한번 경찰이 끝! 그러면 그냥 끝나버립니다. 그 상태에서. 사기를 치고 나쁜 놈, 강간한 놈은 수사 단계에서 뭐 이의하고 불복해가지고 다투고, 그 다음에 또 1심 가서 다투고, 2심 가서 다투고, 대법원 가서 다툴 수가 있어요.
음.
그런데 정작 그 강간의 피해를 입거나 사기의 피해를 입고 온 집안이 풍지박살 난 사람은 한번 경찰이 끝이라 그러면 이제 끝나버리는 거예요.
그쵸. 음.
방법이 없잖아요. 이제 그 다음에 그럼 뭐 법원이 저를 구제해 줄 거예요.
네.
그 피해자를 위해서 법원이 수사를 해줄 수가 있습니까? 못 하잖아요.
야.
이런 심각한 법을 만들어 통과시키겠다고 하는데도 국민들은 그걸 몰라. 검찰 개혁이라는 말, 그 말 문구가 마치 좋은 말처럼 보이니까 실질은 얘기 안 하고 검찰 개혁이라고 얘기하니까 지금 국민들이 지금 속고 있다는 거죠.
네네.